오늘도 오늘도 반바지네.
이른 아침부터 고생 많으십니다.
이제 올라와요. 쭉.
역광 아니에요?
그냥 쭉 올라오시면 돼요, 그냥. 오늘 또 프린수찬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뭐 약간 좀 해변의 남자 느낌으로.
어, 오.
시원해 보이죠? 아, 요즘 반바지를 너무 많이 피시는 것 같아요. 선배 잘 어울리나? 너무 역광 아닌가? 원래 이렇게 서야 되지 않아요?
오.
완전 연예인.
하트도 한번 오늘 또.
이쪽도 이쪽도.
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갈.
수찬 씨 여기도.
아, 오늘 그거 해놔. 엉덩이를 흔들어봐.
엉덩이를 쓸어봐야 되겠다.
<laughs> 아, 좋다.
아니, 사강강 감독님이 너무 술이 좋아갖고 막 포도 좋대.
아, 그래요? 감사합니다.
잘생겼어.
벌컥도 한번, 벌컥. 벌컥.
이쪽도요.
이쪽 이쪽도요 여기.
너무 이쁘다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편지 받아주세요. 편지 받아주세요. 편지 받아주세요.
이래가 무슨 약간
이쪽, 이쪽, 이쪽.
박수하세요.
안녕.
잘 가요. 화이팅! 화이팅!
수찬 씨, 오늘도 화이팅! 예.
빨리 가봐야지.
반응이 센 뉴스 씨비씨.